반갑습니다. 생명의 빛 전달자 박용배 목사입니다. 예, 오늘은 레위기 24장과 레위기 25장을 나누겠습니다. 예, 레위기 24장은 성소에 들어가면, 지성소 말고 성소에 들어가면 등불이 7개 있고 등대 위에 7개의 등대가 있고 하나의 등대에 7 등대가 이제 가지처럼 뻗어져 있죠. 그 위에 7 등잔이 있고 그리고 이제 떡상이 있는데 그 등불을 항상 밝혀라 하는 것과 떡상의 떡을 항상 진열해 놓아라 하는 두 가지 이야기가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사람을 어떻게 할까요? 물어서 돌로 쳐 죽이라고 명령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이 절기 이야기 23장에서는 유월절, 맥추절, 초막절 또는 수장절 이렇게 부르는 3대 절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물론 이제 나팔절과 대속죄일도 같이 들어 있습니다만은 이 절기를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 사역에 대한 이야기가 구원 사역의 모형이죠. 구원 사역을 설명하는 모형이다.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인류를 구원할 건지, 예수님을 보내서 어떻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실 건지 그 구원 사역에 대한 모형, 그것이 이제 절기를 통해서 표현이 되었습니다. 예, 절기를 통해서 표현된 구원 사역에 대해서 23장에 이야기했는데 이 절기의 끝은 희년이라는 거예요. 안식년과 희년. 그래서 이 안식년과 희년에 대한 것은 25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25장에 가기 전에 중간에 24장에 등불을 항상 밝혀라. 그리고 떡을 항상 진열해 놓아라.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사람을 돌로 쳐 죽여라 하는 세 가지 명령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24장은 항상 등불을 밝힐 것과 항상 떡을 진열해 놓을 것과 하나님을 모독하는 자는 어떻게 할까요? 물으니까 돌로 쳐 죽여라. 요 세 가지가 나오고 25장에는 안식년과 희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의미들을 잠깐 잠깐 살펴보면요. 자, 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한 구원 사역, 그 구원 사역의 결과 우리 인류에게 주어지는 영원한 안식과 영원한 기쁨, 그것을 설명하는 것이 안식년과 희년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구원 사역을 설명하고 그리고 영원한 기쁨이 주어질 것을 설명하는데 그 중간에 등불 이야기, 떡상 이야기가 왜 나오며 갑자기 왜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사람 이야기가 나올까요? 예, 등불을 항상 밝혀야 되는 것과 떡을 항상 진열해 놓는 이 두 가지는, 예, 지성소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를 의미하지만 성소는 교회의 상징입니다. 교회의 모형이고 교회의 그림자고 교회의 상징이에요. 교회는 항상 성령 충만해서 세상의 빛을 발해야 한다. 그런 의미가 등불을 밝히는 거죠. 예, 이 등불은 감람 기름으로 밝히는데요. 감람 기름을 항상 채워가지고 등불을 이제 저녁부터 아침까지 잘 이렇게 정리를 해서 끄름 제거하고 기름 부족한 것 채우고, 그래서 등불이 항상 켜져 있어야 한다. 이것은 이제 기름 채우는 건 성령 충만함을 의미하고, 그 성령 충만함으로 세상에 빛이 되는 교회의 역할을 동시에 나타내는 것이겠죠. 그리고 떡상을 진열해 놓는 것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헌신을 이루는 것에 대한 상징입니다. 그래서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생명의 떡이라는 상징도 되면서 이 떡을 만들 때 또 고운 가루를 가지고 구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그 말씀을 받은 성도들의 온전한 헌신을 의미하는 거죠. 교회는 세상의 빛이 되어야 되고 성령 충만해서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한다 하는 것과, 항상 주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항상 주의 백성들이 온전한 헌신을 이루어야 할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안식일마다 떡을 새롭게 바꾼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매주 새롭게 받아야 하는 것과, 그리고 성도들이 매주 그렇게 하나님 앞에 헌신해야 되는 것을 동시에 보여주는 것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자를 돌로 쳐 죽이라 하는 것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하는 사상이 성경에 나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거지 우리가 왕 노릇하면 안 돼요. 항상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 하나님을 모독하는 사람은 돌로 쳐 죽인다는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늘 하나님을 경외하라, 이런 상징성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죠. 예, 그런 교훈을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절기들을 보여주면서 그 절기들 가운데에 교회는 이렇게 은혜로 구원받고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통해서 구원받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주님의 구원 사역을 통해서 값없이 구원받은 성도들은 항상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마다 그 은혜를 힘입어 온전한 헌신을 이루어야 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된다. 항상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라. 이런 교훈을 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야 그렇게 교회가 교회답고 교회가 하나님의 백성답고 교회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역할을 다 할 때 이제 마지막에 영원한 천국, 영원한 안식과 행복이 있다 하는 것을 안식년과 희년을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안식년은 7년마다 땅을 쉬게 하고 놀게 해서 땅도 쉼을 얻게 해주는 것이에요. 땅도 쉬면서 땅이 힘을 얻어야 농사가 잘 되니까 하나님은 이 안식년은 사실 안식일의 확대 개념이죠. 안식일을 통해서 일주일에 하루씩 쉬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은 사람들이 누릴 안식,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을 성도들이 누릴 안식을 맛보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안식을 안식년이라는 걸 통해서 하루하루 맛보던 것이 1년이라는 기간을 통해서 안식년을 누리며 맛보게 하고 땅과 종들까지 다 쉬게 만들어주는 안식년을 누리게 하는 거죠. 그리고 안식년이 7번 지난 다음 해, 그러니까 50년이 되면 희년이에요. 희년. 이 희년은 기쁠 희자, 연년자, 그래서 해년자 해서 기쁨의 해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누가복음 4장에서 이사야 말씀을, 이사야 61장을 인용해서 읽으면서 은혜의 해를 전파하려고 왔다. 그러죠. 은혜의 해. 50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이 희년은요, 모든 백성들이 기쁨을 누리는 그런 해가 되는 겁니다. 아니, 모든 백성이라기보다는 억눌린 자, 가난한 자, 억압당하는 자, 그런 사람들에게 해방의 기쁨을 맛보게 하는 거죠. 노예들도 자유를 주고, 돈을 빌렸던 것도 다 탕감해주고, 돈을 빌려주었던 것을 안 받는 거로 하고, 남의 땅을 사가지고 있다가도 그 땅을 원주인에게 돌려주고, 노예들도 자유를 주고, 모든 것에 자유를 주어야 해요. 그게 기쁨의 해입니다.
이 희년이 상징하는 것은 그래서 영원한 천국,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서 모두에게 자유와 기쁨과 해방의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게 되는 해다. 그런 영원한 기쁨을 누릴 때가 온다 하는 것을 미리 맛보여 주는 것이 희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안식, 그 안식은 억눌린 자를 자유하게 하며 가난한 자를 부유하게 하며 억압당하는 자, 노예들 모두에게 자유를 주는 거죠. 가난한 자들에게도 다시 회복시켜주고, 그래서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이 은혜의 해, 희년과 같은 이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다고 복음을 전하러 오신 분이 예수님이다 하고 누가복음 4장에 예수님은 자신의 고향 나사렛에 가서 그 말씀을 읽고 복음을 전했던 겁니다. 자, 구약의 희년은 이렇게 장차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안식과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을 미리 보여주는 모형이었고 그림자였습니다. 이 레위기 25장까지 23장, 4장, 5장이 이렇게 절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자유를 누린다. 그리고 그렇게 교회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믿음으로 살아서 마지막에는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릴 것이다 하는 것을 미리 그림자처럼 보여주고 모형으로 보여주었던 사건, 기록들입니다. 레위기 23장에서 25장을 잘 읽으시고, 아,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서 이 땅에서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제대로 안식년을 지킨 적이 없고 제대로 희년을 지킨 적은 없습니다. 인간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했죠. 죄인들이고 욕심이 있으니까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데, 말씀에 제대로 순종하면 이 땅에서도 천국 같은 기쁨을 맛보고 누리게 되는 삶이 될 겁니다. 오늘 교회 다니는 모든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제대로 살면 우리 이 땅에서도 너무너무 기쁨과 사랑이 넘치고 천국을 누리며 살 거예요. 어쨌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힘을 다하시고 내 힘으로 안 될 때 또 기도하면서 은혜를 구해서 성령 충만함을 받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시기를, 그래서 우리 가정과 교회와 사회를 천국 같은 세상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